안녕하십니까. 해석이 되어야 마음에 남는다 신동룡입니다. 오늘도 논어를 원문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 한문 문법 분석을 통한 자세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안연 제12편의 1장입니다. 안연문인, 자왈 극기복례 위인, 일일 극기복례 천하귀인언, 위인유기 이 유인호재, 안연왈 청문기목, 자왈 비례물시 비례물청 비례물언 비례물동, 안연왈 회수불민 청사사언의. 그래서 오늘부터는 안연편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연편은 안연문인에서 시작되는 제일 앞 단어를 따서 편명을 만들었는데, 안연은 지금 안연편이지만 안연편에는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맨 처음에 등장을 하는데 안연편은 문답 형식이 주를 이루고 있다 하는 게 특징입니다. 묻고 답하는 그런 형식인데, 이번 장에서도 안연, 공자님 수제자격인 안연이 근본적인 질문인 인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러자 공자님이 대답하기를 극기복례가 인이다, 인을 실천하는 것이다 그러는데, 이 극기복례는 주자가 논어 전편을, 논어 20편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아마 극기복례 아니겠느냐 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자 안연이 묻기 때문에 공자님이 안연에 맞게 또 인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데, 극기복례가 바로 인이다. 인을 실천하는 것이다. 하루라도 극기복례하면 자기 자신을 이기고 자기 자신의 사리사욕을 이기고 예인 근본으로 천리로 돌아가게 된다면 천하가 인에 귀의할 것이다. 천하의 사람들이 모두 인으로 돌아갈 것이다 하기도 하고, 천하의 사람들이 그 사람을 하루라도 극기복례하는 사람을 인하다고 칭찬할 것이다. 그래서 인을 행하는 것은 자기로부터 기인하는 것이지 어찌 다른 사람으로부터 기인하겠는가. 그러자 안연이 다시 물었습니다. 청문기목, 그 세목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공자님께서 대답하기를 예가 아니면 보지도 말고, 예가 아니면 듣지도 말고, 예가 아니면 말하지도 말고, 또 예가 아니면 그 모든 행동, 일체 행동을 하지 말어라.
그러자 안연이 또 말하기를 제가 비록 민첩하지 않지만, 영민하지 않지만 그 말씀을 일삼아서 받들어 따르겠습니다 하는 대목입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안연이 물었다 인에 대해서. 그래서 안연은 안회, 그래서 회야 이렇게 묻는 그런, 자는 자연이고 성이 아니고 이름이 회인 공자님 수제자격인 제자가 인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래서 인에 대해서 제자들이 여러 차례 묻지만 대답하시는 게 다 다르게 대답을 하셨는데, 공자님께서 대답하시기를 극기복례 위인이다. 그래서 이기다 자기 자신을 돌아가다 예로. 그래서 여기 기는 자기 자신의 사욕을 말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사욕을 이기고 그리고 예로 들어간다. 그러면 예는 천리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천리는 본래의 상태. 그래서 극기복례하는 것, 이것이 인이다. 그래서 위인의, 위는 뭐뭐이다, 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뭐이다 해석할 때는 A, 위, B 용법으로 위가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극기복례하는 것은 인을 실천하는, 위인을 실천하는 것. 그래서 이 자체를 B로 봅니다. 그래서 A, B, 야 용법에서 요 야가 생략되는 A, B만 나왔는데 A는 극기복례고 B는 위인이다. 그래서 인을 실천하는 것. 그래서 극기복례는 인을 실천하는 것이다 해석하기도 하고, 인을 실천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고, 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어서 하루라도 극기하고 복례한다면 천하가 귀 돌아가다 인에 돌아갈 것이다. 그래서 하루라도 극기복례한다면 천하가, 천하의 사람들이 인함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래서 하루라도 극기복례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본받아서 모든 천하의 모든 사람들이 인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만큼 효과가 빠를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천하의 사람들이 하루라도 극기복례한 사람을, 그래서 언을 어지로 봐서 극기복례한 사람을 귀를 칭찬하다. 그래서 귀가 허여하다, 칭찬하다. 그래서 극기복례한 사람을 인하다고 칭찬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극기복례한다면 천하의 사람들이 그것을 본받아서 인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 하루라도 극기복례한다면 천하의 사람들이 어지 그 극기복례한 사람을 인하다고 칭찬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위인, 그래서 행하다 인을, 그래서 인을 실천하는 것은 유가 서술어로 기인하다, 비롯되다, 연유하다. 그래서 인을 실천하는 것은 자기로부터 연유하는 것이고 기인하는 것이지, 인은 역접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역접. 그러나, 그런데, 유인호재, 그래서 인은 다른 사람, 다른 사람으로부터 기인하겠는가. 그래서 제가 감탄어조인데 의문사와 제가 결합을 해서 의문이 되거나 아니면 반문이 되는데, 이 경우는 반문의 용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찌 다른 사람으로부터 기인하겠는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기인함이 아니다, 이런 말씀으로 인을 행하는 것은 자기에게 달려있지 어찌 다른 사람에게 달려있겠는가. 그러자 안연이 충분히 알아듣고 또 청문기목에서 묻다 그 세목을, 혹은 자세한 목록을 그런 뜻으로 자세한 조목을 묻습니다. 그래서 청은 요청하다 그런 뜻인데 요청하다는 뜻이 많이 없어지고 뭐뭐 하고 싶습니다. 뭐뭐 하겠습니다. 이런 뜻으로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안연이 말하기를 그 자세한 조목 목록을 묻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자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가 아니면 보지 말라. 물은 금지사. 예가 아니면 살이 사육에 꽉 차 있는 것이면 보지도 말고, 예가 아니면 듣지도 말고, 예가 아니면 말하지도 말고, 그 밖에 모든 행동도 하지 말아라. 동은 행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대목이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례물시, 비례물청, 비례물언, 비례물동 아주 중요하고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러자 안연이 또 다 알아듣고 대답하기를 회는 회 안연 자기 자신을 제가 수는 비록 무엇을 할지언정 무엇일지언정 그래서 민하지 않다. 그래서 영민하다, 민첩하다. 제가 비록 영민하지 않지만 청은 이게 마찬가지로 요청하다, 요구하다라는 뜻이 많이 사라지고 뭐뭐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언하고 싶습니다. 사언은 지금 공자님이 말씀하신 비례물시, 비례물청, 비례물언, 비례물동 하는 말씀을 사는 일삼다. 그래서 일로 삼아서 항상 그 말씀을 받들고 또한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자님 제자인 안연 아내가 인에 대해서 묻자 공자님은 극기복례가 바로 인이고 인을 실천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하루라도 극기복례하면 천하가 다 그것을 본받아서 인으로 돌아갈 것이고, 아니면 천하의 사람들이 그 극기복례하는 사람을 인하다고 아주 칭송할 것인데, 그 인을 행하는 것은 자기에게 있지 다른 사람에게 있겠는가. 그래서 안연이 그 인의 실천에 관한 세 목을 자세한 목록을 여쭙자 공자님께서 비례물시하고 비례물정하고 비례물언하고 비례물동하는 것이 바로 그 실천 방법이다. 안연이 제가 영민하진 않지만 항상 그 말씀을 받들어 따르겠습니다 하는 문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논어 공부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